여러분, 정치는 도대체 왜 그렇게 어려운 걸까요? 아마 각자 자신의 이야기만 해서 그러지 않을까요? 그래서 제가 한번 바꿔봤습니다. 왜 제가 바꿔보고 싶었냐면요. 좀 전에 제가 군중 속에서 있어 봤듯이 정말 여러 다양한 사람들이 자기, 각자 자기의 얘기만 하니까 정말 무슨 소리인지 하나도 못 알아듣겠더라고요. 저희 대한민국의 대통령을 뽑는 대선이 정말 며칠 앞으로 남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지금 보시면 대선 후보들도 각자 자기의 자기 이야기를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정말 산발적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그 후보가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는지 솔직히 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정치가 정말 어렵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좀 더 우리가, 내가, 그리고 여러분이 정치에 좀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이 정치버스라는 앱을 만들어 봤는데요. 함께 보실까요? 그래서 정치버스 들어가시면 어, 알고 싶다. 우리 지역구에 누가 있는지. 자, 그러면 어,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 후보들이 요렇게 다 나와 있고요. 이재명 후보, 윤석열 후보, 심상정 후보, 안철수 후보, 오준호 후보, 허경영 후보.
이백윤 후보, 오준호, 오준호 후보, 김동연 후보, 김경재 후보, 조원진 후보, 김재연 후보, 이경희 후보, 김민찬 후보 등.
정말, 어, 잘 저희가 잘 접해보지 못한 여러 후보의 정보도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어, 저는 국민의힘 소속이니까 윤석열 후보, 윤석열 후보를 이렇게 일단은 탭을 치면 기본 정보가 나와 있고요. 그리고 윤석열 후보의 공약과 그리고 유튜브, 유튜브를 한눈에, 유튜브를 한꺼번에 모아놓은 유튜브 탭이 있고, 어, 응원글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 보시면 후보가 사용하는 다양한 에스엔에스 매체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전화가 왔네요. 그래서 일단은 아래 계정에 있는 에스엔에스 아이콘을 누르게 되면 해당 후보의 채널로 계정으로 넘어가서 이렇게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그건 다른 후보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공약은 이렇게 보시면 볼 수 있고, 후보의 유튜브, 유튜브 영상을 한꺼번에 모아서 이렇게 한눈에 보고 싶은 것만 쏙쏙쏙 골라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후보에게 응원의 글의 메시지를 보내게 되면 이렇게 응원수에 반영돼서 어, 후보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자, 이상 제가 만든 정치버스 앱 보여드렸는데 어떠셨어요? 여러분 자주 애용하실 거죠? <laughs> 어, 많은 사람들이 정치를 좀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제가 많은 노력을 기울여서 좀 만들었는데요. 아직 부족한 점은 많습니다. 그렇지만 일단은 여러 후보들의 어, 에스엔에스 계정이라든가 공약을 한꺼번에 볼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삼월 구일에 있는 대통령 선거에 어, 많은 도움이 될 수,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번 대통령 삼월 구일에 있을 대통령 선거에 여러분의 선택이 편하실 수 있도록 정치버스 앱이 큰 몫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의견 혹시 부족한 점이나 이런 것들을 어, 보내주시면 제가 열심히 반영해서 더욱더 좋은 앱을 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우리 국민 모두가 정치가 쉬워지는 그날을 꿈꾸며 저 권민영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화이팅! 그래서 정치에 좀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안을 찾아보고자 제가 이 정치버스라는 앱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함께 보실래요? 보실까요?